우리 집 뒤에 있는 쌍둥이네 사과과수원이 있죠. 이 사과과수원이 정말 큰데 매년 이맘때 추석 전에는 제가 쌍둥이네 사과를 소개하곤 했습니다. 근데 올 여름에 비가 많이 와야 할 때는 비가 안 와서 가물었었고, 그 다음에 지금은 햇빛이 쨍쨍 나서 사과를 막 빨갛게 익어주게 해줘야 되는데 계속 비가 오면서 그냥 뭐 거의 장마철이죠 지금은. 그래서 사과가 지금 홍로라고 하는 그 빨간 사과인데 이 사과가 그냥 다 떨어져 버렸어요. 그래가지고 수확이 보통 때에 반도 안 되나 봐요. 3분의 1 정도 되나 봐요. 그래가지고 그 아주 친한 단골들이 매년 주문하는데 그것도 맞출 수가 없는 상황이래요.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